가을 정취가 짙어지는 시월, 인기 가수들과 함께 떠나는 복지티비 가요 콘서트. 이번 공연은 중국 산둥반도의 끝자락, 한국에서 가장 가까운 도시 위해석도에서 펼쳐집니다. 중국 위해 용위국제호텔 현지 공연장에서 펼쳐지는 이번 공연은 배금성, 현당, 손빈,
사랑은 임시정거장, 인생도 임시정거장, 너와 내가 웃고 우는 정거장.
강영화, 최영철, 나동근, 현강, 최성, 제일인, 서동진, 윤수, 전선자,
낯선 사람 님이 되고 정든 사람 남이 되는 요지경 세상 속에 너와 나
김덕건, 유시원 등 복지티비 대표 가수들의 다채롭고 흥겨운 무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정해진.
군산국제여객터미널에 모여 중국 석도항으로 출발. 여행의 설렘을 더하는 첫 이벤트, 선상 노래자랑이 펼쳐집니다. 선상에서 아침을 드신 후 행복과 평안을 상징하는 행복문, 중국 오천 년 역사를 주제로 한 화성, 민속문화관을 돌아보신 후 위해 용위국제호텔로 이동합니다. 여행의 하이라이트, 복지티비 특집, 가요 콘서트, 깊어가는 가을, 한편의 추억을 선사합니다. 호텔에서 아침을 드신 후 천사백팔십구 년에 세워진 환취루, 해상의 시인 장보고 유적지, 북방의 수호신 적산명신사, 음악광장 길조평화곡을 관광하시고 석도항으로 이동, 군산항으로 출발합니다. 여행의 마지막 이벤트, 인기 가수들과 함께하는 선상 노래자랑이 펼쳐집니다. 복지티비 가요 콘서트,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